축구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첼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 정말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많은 축구 팬들이 기대하는 요소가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응원하는 팀들 새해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발렌시아. 자, 오늘의 감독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4-2-2-1-1. 아, 선수들 자신의 역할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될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전술입니다. 일단 측면에 벌려진 미드필더들이 중앙까지 좁혀지면서 쇼패스 게임으로 얼만큼 트라이앵글 형태의 땅 따먹기를 잘 해내느냐, 그것이 중요한 전술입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레반테입니다. 2명의 공격수, 4명의 미드필더, 4명의 수비수, 그야말로 4-4-2 포메이션 아주 전통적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이 전형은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들 오프사이드 트랩도 잘 써야 되고요. 간격 유지도 잘 수행해야 되는 가장 일반적인 전형입니다.
레반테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호세 캄파니아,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델리 알리, 다이어, 델리 알리, 포스티고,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모랄레스, 공을 되찾는 발렌시아, 에릭 다이어, 중원에서의 공차단, 에마누엘 보아탱, 에니스 바르디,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자, 그대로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반칙입니다. 레반테 선수가 범했습니다. 레반테, 아하, 지금의 플레이는 심했다는 거죠. 옐로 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노란색 카드가 나올 만했습니다.
리플레이로 보니까 확실히 좀 위험한 태클이었습니다.
네, 상당히 위험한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트리피어! 수비수 받고 나갑니다. 코너킥. 골키퍼 손끝으로 쳐냅니다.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토비 알더웨이럴트. 자, 지금의 헤딩이 뜨고 마는군요.
네, 아쉽습니다. 조금만 집중력을 갖고 이마에 맞췄어야 되는데요.
알더웨이럴트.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데일리 알리. 자신의 진영을 잘 지켜냅니다. 인터셉트입니다.
아주 중요한 지역에서 인터셉트에 성공합니다.
다이어. 발렌시아의 공격. 크리스티안 에릭센. 문 앞으로 올립니다.
자, 클리어링을 안전하게 잘 해냈죠. 저런 위치는 일단 빠른 볼 처리가 중요합니다.
바르디. 다이어. 에릭센. 바르디. 트리피어. 에릭 다이어.
Of added time.
아쉽게도 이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전반전 종료 휘슬입니다. 점수는 아직까지 0대0. 후반전엔 과연 균형추가 무너질 수 있을지요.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발렌시아가 시작합니다. 해리 케인, 델리 알리, 해리 케인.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코케 처리합니다. 캄파니아, 토니오, 보아텡, 레반테의 공격, 토니오. 좋은 태클이에요. 스로인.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7.
무사 뎀벨레, 델리 알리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들을 도와주는군요.
아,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정확한 크로스. 자, 상대팀의 빌드업을 저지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is number 17.
네. 지금은 옐로 카드가 한 장 있기 때문에요. 결국 리스크 방지 차원의 교체도 되죠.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코케 처리합니다. 모랄레스, 찬스죠. 득점합니다. 호세 캄파니아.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선제골이 후반전에 터졌습니다. 자, 오늘의 첫 골. 무사 뎀벨레, 데일리 알리 벗어납니다. 발렌시아의 던지기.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4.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11.
축구에서 측면 선수의 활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이 선수가 오늘 막히니까 전체적으로 공격이 안 풀렸어요.
그렇죠. 측면에서 뭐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질 못했죠. 벤치에 좋은 윙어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교체해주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에릭 다이어 그대로 슛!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서포터들이 저런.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교체 선수가 골을 터뜨립니다. 존재감을 드러내는군요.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뎀벨레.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집니다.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양팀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는 2대 0. 자, 오늘 승리한 팀은 클린시트 승리까지 함께 거두는군요. 경기를 결국 상대팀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감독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의 패인을 빨리 찾아서 개선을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공격과 수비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빨리 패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